본계정에는 딱히 뭐 할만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뭐 신규 팩이 나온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이 연세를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즘 할만한 게 딱히 없어. 잠깐만, 부계정에 내가 스페셜 상점 샀나? 야, 부계정 돈 개 많은데? 6천억 있어. 나 이것도 팔아야 되네? 이거 하나 사야 되고, 쿠폰이 지금 그러면, 아, 뭐야, 별로 없네. 이거 하나밖에 없네. 그럼 7350, 7350에 여기까지 하면 14,800, 14,800 FV만 있으면은 트래핑 하나에 스페셜 상점 할 수 있네. 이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 솔직히? 70레벨, 70렙이면은 이거 하나만 사야 되겠는데? 이거 하나 사고, 오케이. 이거 안 샀었구나, 여기에. 15,000 됐는데? 뭐야, 이렇게 많아졌네? 그러면 이거 우선 하나 사고. 나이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되겠다. 개꿀! 여기서 선수 지리는 거 뽑아보자고. 보통 뽑았을 때 약간 막 200억짜리 나오긴 하더라고요. 250억 정도? 근데 말도 안 되게 레이카르트 뽑았던 것처럼 토티가 나와? 그바르디올이 나온다고? 어? 괜찮은데? 삼진이 나왔어. 우와! 어, 뭐야? 아니, 개잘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 야, 뭐예요 이거? 야, 부계정 운 존나 좋아! 잠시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역시 부계 모바일이야. 잠시만. <laughs> 여러분, 그바 삼진도 팔리지 않아요? 이야, 기가 막히고. 야, 지렸고? 이러면 근데 심지어 이것까지 있는 거잖아 지금 나. 이것까지 다 쓰면은 이것도 이제 7포 부계 모바일이기 때문에 7포에서 여기 요케레스 뜬다. 인정? 근데 지금 7포를 거의 못 먹었어. 지금 너무 조금 먹었어 7포를. 인정? 요케레스는 무슨 뭐 딱 봐도 튀람 2개 뭐 130 마무시 이딴 거 나오겠구만. 뭐 설마 스웨덴 안 나오겠지. 역시 라이스! 라이스 130 나쁘지 않아. 라이스 플러스 라이스가 2개나 나오네. 밥이나 처먹으라는 건가? 밥이나 좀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밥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바로 사가네. 어? 뭐야, 사람들이 이제 교환을 안 하나? 가격이 왜 이래졌지? 야, 이럴 거면 그냥 교환하지. 부계정 운 정도면은 여기서 대박 낼 수 있다. 바로 선수 하나. 슛! 이거 아니야? 와, 야, 600원 나왔어! 부온조르노 바르콜라. 이렇게. 오케이. 야, 7천억 있는데 부계정에? 이거까지 하면 거의 1조 있는 건데? 여러분? 거의 1조에다가 진복권도 지금 이거 이렇게 교환해놓고 7에서 8진 한번 갈만한 게 사서 가야 되나? 야, 사서 가는 거 근데 좀 너무 아깝지 않냐 여러분? 야, 이거 그바르디올 진화하자. 여러분 지금 뜬 거 있잖아. 이거를 그바르디올 오진 만들어서 팔면은 바로 팔리거든요? 붙으면 이득이지 뭐. 이야! 오, 붙었어. 어? 이게 된다고? 팔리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약간 애매한 가격일 때 더 약간 잘 산단 말이지. 약간 이런 것도 욕심 부리지 않는 것처럼 139에 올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심리전. 심리전.
7천억? 아, 뭔가 진화장사 하고 싶다 이거. 근데 8진 진화장사는 좀 에바라. 여기에 7진 같은 거 본계정에서 7진을 뭘 만들어서 여기다 팔면 되는데. 잠시만. 야, 그리즈만 7진 누를까? 여러분, 그리즈만 7진 눌러서 6진 되면은 부계정에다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아, 5진 되면? 부사구 갱신만 잘 챙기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야, 이거 그리즈만 한번 가볼까? 붙어도 안 팔리지 않나요? 붙으면 뭐, 야, 근데 이런 거 솔직히 붙거든요. 이런 게 붙으면 써야 된다고? 아, 근데 이거 쓰는 건 좀 오바야. 자, 이러면 이거 하나 더 사야겠다. 스토이치코프 더 사면 안 되니까 131 3진이 안 되네. 그러면 이제 132 3진 하나 갖고 오면 되겠다. 292 얘가 더 쌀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 딱 될 듯? 그리즈만 진화까지 딱 할 수 있을 듯? 아, 근데 또 일할 때 붙는단 말이야? 아, 만약에 그리즈만 붙으면 어떡하지 이거? 7진이 돼버리면 이제 진짜 진짜 쌉귀속이 되는 건데? 이럴 때 붙어. 그리고 꼭 그치? 딱 이럴 때만 붙는단 말이야. 자, 우선 그리즈만 7진이라고 쳤을 때 스탯 한번 볼까? 야, 기가 막히긴 하거든 솔직히? 이 정도면 무조건 줘야 된단 말이야. 야, 스탯이 말도 안 되잖아 이거. 프라랑 비교해볼까? 야, 이것 봐봐. 야, 스탯이 이 정도인데 안 좋았다니까. 6진인데? 6진이어도 솔직히 여러분 스탯 괜찮다니까. 이것 봐! 스탯 나쁘지 않아. 근데 왜 이렇게 똥쓰레기였지? 야, 근데 이거 7진 되면 개지리는데? 야, 이거 케인도 뺨 싸다고 때리겠는데 거의? 야, 뭐야? 야, 이것 봐봐 여러분. 스탯 말이 안 된다니까. 근데 개똥쓰레기야. 와, 씨. 이거 붙으면 근데 그럼 써야 되냐? 아, 근데 씨. 어차피 뭐 제가 지금 보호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호권으로 그리즈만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그래, 7진 누르자. 그래도 여러분 붙으면 이득이니까 그래도 붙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좀 가지면서 재물을 한번 해보자. 디아스 딱 7진 재물을 원트만 하면 되겠지 뭐. 재물 뭐 여러 개 할 필요 있나? <laughs> 이거 딱 재물 이엇! 나이스. 재물 좋았다. 재물 좋았고요. 자, 여기서 사진까지 터뜨립니다. 자, 지금 오히려 좋아. 7진 재물을 한번 더 할 수 있는 거지. 오히려 이렇게 붙어줬기 때문에 7진 재물을 한번 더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다시 가는 척 지금 가야겠다. 가자. 뭐 재물 뭐 그렇게 빡세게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넣자 그냥. 붙으면 레전드긴 한데 근데 붙어도 저 이거 안 쓸 거예요. 이게 진짜 별로야. 가겠습니다. 한번 마음 편하게 합니다. 이럴 때 꼭 붙는데 또 이럴 때 꼭 붙는다는 마인드를 갖고 또 기대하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눌러. 빵! 터졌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네. 아, 막상 터지니까 좀 아쉽네. 아, 좀 재미없네. 그리즈마나. 노잼인데? 너 왜 이렇게 노잼이냐? 그리즈마나 좀 노잼인데? 야, 잠시만. 육진 한 번만 더 해볼까? 여러분? 야, 육진 한 번만 더 해보고 터지면 그냥 사진에 팔자. 어때? 이야! 네!
자, 잠시만요. <laughs> 이러면 잠시만, 이러면 다시 사야 되네. 7진까지 갑시다, 여러분. 자, 그냥 바로 갈게요, 여러분. 뭐 이거 뭐 질질 끌어봤자 이거 또 근데 이거 뭐 터져가지고 6진 원투에 복구되고 이러는 거 아니겠지? 이야! 어씨. 아, 이러면 또 6진 한번 가볼까? <laughs> 아하. 아, 또 터졌네. 이거 그냥 TP만 잡아먹는 이 귀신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잠시만요. 이 자식. 이거 터뜨리자. 터뜨리고. 야! 아, 좋아요. 아, 사진을 팔겠습니다. 이거 또 TP 쓰면 또 만약에 6진 되잖아? 그럼 또 이거 그거라니까. 무한 반복이라니까. 그 무한 굴레에 빠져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는 거라고. 자, 764. 나이스. 이러면은 지금 쓴 돈이 있었지만 부계정에서 다시 사면은 개꿀. 아우, 다행이다. 이 너무 그리즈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나중에 한 장 때문에 언젠간 팔릴 6진이지만 그래도 저는 여기다 사놓겠습니다. 야, 그버릇 팔려있네 이거. 야, 이씨. 가자, 나의 짬통 가버려. 나이스. 이러면 야, 좋았다. 부계정에 TP 모아둔 보람이 있구만. 그리즈만 사진 영입했습니다, 여러분. 내려보고. 그러면은 본계정 다시 들어가면은 우선 개꿀 이득이죠. 아우, 좋았다. 그리즈만아, 고맙다. 너로 인해 지금 우리 430명의 시청자, 440명의 시청자분들이 도파민 팡팡 축제 분위기로 이제 재밌게 펑펑쇼를 좀 볼 수 있었어. 고마워. 나이스! 판매 성공. 5천억. 와, 4조 5천억 지렸다. 야, 진짜, 야, 이거 올토티 존버 진짜 확실하게 한다, 여러분. 그치? 자, 하여튼 오늘 개꿀이고요.